다음은 존경하는 이강일 의원님 질의해 주세요.
네, 금융감독원 원장님. 이번 엠비케이 홈플러스 사태 말입니다. 이거 사건이 터져야 움직이는 금융당국 허점 드러낸 사건입니다. 이거 한국 사모펀드 제도 원장님도 아시겠지만 이거 시장에 진입하고 팔 때는 까다롭지만 막, 막상 굴리고 운영할 땐 깜깜이입니다. 이거 라임, 옵티머스, 디스커버리, 젠투, 알펜루트 이거 이름만 들어도 국민들이 치를 떠는 사건들 아닙니까? 네. 라임 사태 때 일조 육천억 증발했습니다. 부실채권 돌려막기로 수익률을 조작하는데도 감독원 몰랐거든요. 옵티머스 사건 더 충격적입니다. 공공기관 채권에 투자한다 이렇게 속이고요. 실제는 비상장 회사채에다 투자했습니다. 이거 사기죠. 디스커버리, 젠투, 알펜루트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마다 피해자는 늘었고 당국은 판매 규제 강화를 시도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게 판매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불투명한 운영이 문제죠. 깜깜이 펀드, 폭탄 돌리기 이런 거 금융 감독원이 보고만 있었던 겁니다. 이게 엠비케이 사건도 마찬가지죠. 엠비케이는 홈플러스 살 때 사조 원 빚을 냈고요. 그 뒤에 자산을 팔아서 다시 빌려 쓰고요. 이런 방식으로 해서 부채를 굉장히 많이 늘렸습니다. 이게 근데 이 심각한 그 위험을 투자자나 시장도 몰랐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리스크를 공개하지 않았거든요. 반기채 발행 직후에 신용등급이 떨어지고 바로 회생 절차로 갔는데 투자자들은 그걸 알 방법이 없었던 겁니다. 공시만 제대로 됐어도 피해자 칠백 명 그리고 추가 피해 사천억대 이거는 분명히 막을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시장 감시 했을까요? 증권사들조차 제때 정보를 못 받았습니다. 엠비케이와 홈플러스 내부 정보 서로 공유해가면서 짝짝꿍하면서 이해상충 의혹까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국은 증권거래위원회가 실시간으로 펀드 리스크를 들여다보고 이게 폼 PF 제도죠. 영국은 감독당국하고 투자자 모두에게 투명하게 계속 공개를 합니다. 보고도 하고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감독당국에게만 비공개로 그 보고를 하는데 사고가 나야 뒤늦게 조사와 제재를 합니다. 이게 근데 무지 심각한 게 이겁니다. 당국의 보고를 아예 안 받으면 민간은 스스로라도 그걸 검증하거나 검토하고 투자를 아예 안 합니다. 근데 당국이 보고를 받고 있으니까 투자자들은 당국에 보고받았으니까 뭔가 조치를 하거나 검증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심하다가 뒤통수를 맞는 겁니다. 보고를 받으면 검토를 하고 감시를 해야죠. 이제 좀 바꾸, 바꾸자는 얘기입니다. 펀드 운용사와 투자받는 기업이 차입 비율, 자산 매각, 유동성 위험 같은 정보를 상시로 그리고 표준화된 양식으로 보고를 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투자자하고 시장에도 리스크 공시를 좀 의무화시키고 운용사와 책임자에 대한 시장 자율감시 체제나 기관 투자자들의 감독 협의체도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네, 네.
홈플러스 사태가 또 한 번의 경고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사모펀드가 시장을 더 더럽히지 못하도록 우리 금융위, 금감원 먼저 다 그물을 쳐서 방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어, 방어 이렇게 미리미리 선제적으로 이렇게 좀 조치를 해 주십사 이런 부탁드립니다. 금융위의 직원 갑질 의혹에 있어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금융위가 유관기관 민간단체들의 정관 개정 시 승인 권한을 갖고 있죠. 금융위 제출 자료를 살펴보니까 정관 개정안 승인 요청이 올라오면 보통 한 달 이내에 승인 여부를 결정해서 통보를 해줍니다. 길은 걸 봐도 삼 개월을 넘어가는 게 없어요. 그런데 공교롭게 올해 이월 달에 손해사정사회에서 정관변경 승인 요청을 했는데요. 팔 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아무런 결정을 내려주지 않고 있어요. 가타부터 빨리 결정을 해줘야 통과되면 통과된 대로, 안 되면 다시 개정을 해서 다시 추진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팔 개월이 지난 동안 답변을 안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서 분명한 건 우리가 질의를 했을 때 서면 답변 온 것에 허위보고성 어, 답변이 와 있습니다. 위원장님, 저 왜 늦어졌고 그리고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파악해서 본인한테 직접 그 사후 보고해 주실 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그 동료 의원님들 질의하는 가운데 제가 유감인 것이 좀 있어서 한 말씀을 꼭 드리려고 좀 빨리 진행을 했습니다. 아, 어려운 국민들 좀 대출금 좀 깎아주거나 탕감해 주자는데 이게 웬 사회주의 얘기가 자꾸 나와서 이게 이념 타령할 얘기인가, 이게 참 답답합니다. 대통령이나 정부가 어려운 국민들 회생시켜 주자는데 그런 뭐 체납이나 파산자 지금 계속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자영업자들도 파산으로 많이 가는데 이걸 그냥 시장에만 맡겨둔다는 거는 저는 직무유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악용하는 자들 자꾸 피, 저기 예를 드시는데 악용하는 자를 잡아서 그리고 또 그걸 막아야죠. 그냥 구더기가 무서워 장 못 담그겠습니까? 이거 국민들한테 대하는 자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대로 다 지원을 하고 탕감하고요. 그런 걸 악용하는 자를 잡거나 막는 방식을 좀 취해야 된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민간업체도 돈 뜯는다는 표현, 저도 참 이런 표현은 참 유감입니다. 잘 되는 집에서 돈을 좀 걷어서 안 되는 집에다 내려주는 게 정부의 역할인 거지 어떻게 그 민간업체 돈을 뜯는다는 얘기가 나오는지 이건 정말 좀 문제가 있습니다. 아, 좀 많은 데서 걷어서 어려운 데 나눠주는 게 상례다. 그럼 어려운 국민들한테 돈을 걷어서 또 어려운 사람 돕겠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표현을 좀 자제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답변이 필요 없습니까?
지금 얘기한 거에 대해서
음.
예? 국민들 좀 빚나는 거 탕감해 주는 거 이거 좀 국민들 어려운 국민들 회생시켜 주자는 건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여러 가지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여러 가지 경제 침체라든지 이런 거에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서 그런 외부적 충격에 의해서 사실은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었고요. 근데 그렇다고 뭐 모든 분들을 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게 아니라 칠 년 이상이니까 사실상 파산 수준에 이르는 정말 어려우신 분들만 저희들이 선별해서 다시 정상적인 경제 활동으로 복귀하는 걸 지원해 주는 거니까요. 대신 그 말씀하신 뭐 도덕적 해이나 이런 부분은 저희들이 철저히 장치를 만들어서 그런 부작용은 없도록 하겠습니다. 네.